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이 하와이를 방문했습니다. 하와이대학교 한국학센터는 어제 오후 강금실 전 장관을 초청해 특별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. 한국 최초의 여성 법무부 장관으로 유명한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이 하와이 대학교 한국학센터에서 한국에서의 여성과 리더십이라는 주제로 강연회를 열었습니다. 특히 한국의 성별 격차가 악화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
저의 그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경험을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현재 한국에서의 그 여성의 성별 격차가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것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. 그 세계경제 포럼에서 작년에 발표한 그 격차에 보면은 우리나라가 백사십이 국 중에서 백십칠 등을 했어요. 그 얘기를 주로 많이 했고, 그리고 굉장히 좋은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.
강금실 전 장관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삶을 개척하고 있는 해외 한인들을 볼 때마다 존경스럽고 자랑스럽다며 성원을 보낸다고 밝혔습니다. 강금실 전 장관은 현재는 법무법인 원의 고문 변호사와 제주 사삼 평화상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